안녕하세요, 여러분. 꼼순이에요. 오늘은 정말 정말 특별한 아이템들로 여러분과 함께해요. 작지만 강력한, 그래서 미니화로랍니다. 작지만 간편하고 예쁜 미니화로로 캠핑이나 홈파티를 더욱 즐겁게 보내보는 건 어떠신가요? 그래서 오늘은 미니화로 추천 베스트 텐으로 돌아왔어요. 그럼 리뷰해드릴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먼저 베스트 십 시토스텐 워머 미니화로입니다. 여러분, 이 아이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만들어져 있어서 견고하답니다. 그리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디에 놔두어도 잘 어울리는 거 보이시나요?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홈파티에서 큰 역할을 해줄 거예요. 다음 베스트 구 일 인 화로 세트 가정용 미니화로 캠핑용입니다. 요 아이는 정말 신기해요. 일 인용인데도 불구하고 고기 불판부터 연료까지 다 들어있어요. 개인용으로도 좋고 캠핑 갈 때도 손색이 없겠죠? 이제 베스트 팔 에코라믹 서빙 미니화로, 미니 불판, 미니 샤브 냄비 세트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에코라믹 소재로 개인용으로 딱! 여러분이 홈파티에서 게스트들과 각자 원하는 것을 구워 먹는다면 어떨까요? 베스트 칠 알루미늄 일본식 미니화로. 가볍고 내열성이 좋아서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답니다. 일본식 디자인도 돋보이죠? 베스트 육은 일본식 직사각 가정용 미니화로 그릴 세트예요. 개인이나 가정에서 사용하기 좋고 그릴 세트까지 있어서 실용적이랍니다. 다음은 베스트 오 감성화로 그릴 샤브 냄비 나무 뚜껑 세트. 감성적인 디자인에 그릴, 샤브 냄비, 나무 뚜껑까지 세트로 있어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베스트 사 영라이즌 일 인 미니화로 풀세트. 일 인용인데 미니 점화기까지 있어서 캠핑이나 개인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. 이제 상위 세 개 상품만 남았네요. 베스트 삼 뉴비아 프리미엄 미니화로. 싱글 사이즈로 제작된 프리미엄 라인의 미니화로예요. 일 인 요리에 딱이죠. 베스트 이 일본식 직사각 미니 화로 세트. 요 아이는 일본식 디자인의 직사각형 미니화로 세트로 개인 또는 소규모 모임에서 사용하기 좋아 보여요. 드디어 마지막 베스트 일 뉴비아 프리미엄 직사각형 듀얼 와이드 미니화로입니다. 뉴비아의 프리미엄 라인 미니화로로 듀얼 와이드 사이즈로 제작되어 이 인 이상에서 사용하기 좋답니다. 예쁜 디자인과 함께 여러분의 홈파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여러분의 기호에 맞는 미니화로가 있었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추천 미니화로를 알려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꼼순이였습니다.